자, 이번 시간은요, 우리 이제 3장에 들어왔습니다. 3장의 첫 번째 시간이에요. 자, 이제 확률 관련된 내용인데 확률 이론과 확률 분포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조금 이제 헷갈리실 수 있어요. 헷갈릴 수 있지만 중요한 건 뭐라고요? 자, 여기서 세부적인 거에 치우치지 말고 전체적인 흐름으로 가야 됩니다. 자, 흐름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돼요. 자, 우리 문제 하나 한 번씩 읽어볼게요. 자, 천천히 하셔도 상관없어요. 우리가 알면 되는 거니까. 자, 우리 A라는 항아리가 있어요. 거기에는 자, 붉은 게 3개, 그 다음에 2개의 흰 구슬. 자, 붉은 것과 흰 구슬. 자, 이렇게 있고, 자, B 항아리에는요. B 항아리에는 자, 4개의 붉은 구슬, 그 다음에 3개의 흰 구슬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우리가 A 항아리에서 무작위로 하나를 꺼내서 요 B 항아리로 하나를 넣는데요. 자, 그때 여기서 빼서 넣고 여기에서 하나를 딱 추출을 했을 때 이게 붉은 구슬일 확률을 자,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 보면 되게 헷갈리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보면 보세요. 여기에서 하나를 뺐을 때 붉은 구슬일 수도 있고 흰 구슬일 수도 있죠. 자, 그러니까 요거에 대한 확률을 각각 구해야 되고요. 그걸 각각을 넣어서 이 안에서 붉은 구슬이었다라면 요게 5가 될 거고요. 흰 구슬이었을 때는 이게 4가 될 거예요. 그 각각에 대한 확률을 갖다 구해내면 되죠. 그래서 이 안에서 뽑았는데 붉은 구슬이 나올 확률. 자, 요걸 각각을 구해서 우리가 요 문제를 풀이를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내용이 요 내용이랑 똑같아요. A 항아리에서 1개, 자, B 항아리 넣었다. 자, 이렇게 됐는데, 자, 이 꺼낸 구슬이 붉은색일 수도 있고요. 흰 구슬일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B 항아리에서 꺼낼 때 확률이 달라지겠죠, 당연히. 요 두 개가 다르니까. 거기서 아까 얘기했던 게 이게 5가 되고 요게 4가 되고, 자, 그렇게 되니까 각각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이거 조건부 확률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각각에 해당하는 거를 갖다가 구해서 더해야 되겠죠. 왜? 이럴 때, 이럴 때 각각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자, 그거를 갖다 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구하면 돼요? 자, A 항아리에서 자, 붉은 그 구슬이 3개라 그랬죠? 자, 요거 3개인데 전체는 5개예요. 그러니까 5개에서 3개니까 여기서는 5분의 3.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더해줘야 되잖아요. 더해줘야 되는데 한 개가 더해집니다. 어디요? 자, A의 붉은 구슬, B의 붉은 구슬. 자, 요거를 갖다 더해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4에서 5가 되죠? 이거는.
붉은 구슬이니까. 그 다음에 또 흰 구슬일 때는요. 이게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전체가 일단은 자, 7 에서 하나가 더 더해졌으니까 앞에 여기가 8이 되겠죠? 8에서 4에다가 1 더하니까 5. 자, 그렇게 구하면 8분의 3이 나옵니다. 그리고 자, 여기서 흰 구슬이라는 것도 생각도 해야 되겠죠. 자, 흰 구슬이라면 어떻게 돼? 전체가 5. 흰 구슬을 구한대요. 뽑는데요. 5분의 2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5분의 2가 되는 거예요. 자, 그 5분의 2에서 뭐가 더해진다고요? 여기서 더해지는 거잖아요. 3에서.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4가 될 거예요. 그렇죠? 붉은 구슬의 개수가. 근데 여기는 전체가 몇 개가 됩니까? 그럼 8이 되겠죠? 원래 7개에다가 하나가 더 더해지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도 8분의 4 이렇게 되겠죠? 자, 그렇게 다 해서 곱해버리면 조금 확률이니까 곱해야 되겠죠? 그럼 곱하면은 5분의 1 나옵니다. 자, 그러면 요거와 요거를 갖다가 각각에 해당하는 것들이니까 더해줘야 되겠죠? 자, 더해주면은 40분의 23. 자, 요거를 갖다가 소수로 나타내 보니까 얼마가 나와요? 0.575에 비슷한 값이 나온다라고 해서 됐습니다. 그러니까 정답은 0.575 반올림에서 0.58에 해당하는 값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갑자기 계산하는 게 나오니까 좀 헷갈리긴 한데 여러분들 앞에 그 이론서에 대해 해당하는 그 부분을 조금 이제 읽어보시고 해당하는 걸 갖다가 하시면 됩니다. 정 안 된다? 문제를 그냥 외우세요. 자, 이 문제가 그대로 나옵니다. 시험 문제. 자, 그렇게 여러분들 준비를 하시면 되고, 자, 이제 두 번째 문제는요. 6번인데요. 4개의 불량품, 3개의 양호품이 있습니다. 4개는 불량, 그 다음에 3개는 양호. 이렇게 적어놓고 시작을 하세요. 그래야지 헷갈리지 않으니까. 요거만 가지고서 읽으면 계속 헷갈리잖아요. 자, 요거에서 요 상자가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2개를 뽑는데요. 2개를 추출하는데 비복원으로 뽑는답니다. 비복원이라는 거는 7개에서 하나를 딱 뽑았는데 불량이 걸릴지 양호가 걸릴지 몰라요. 근데 남는 거는 몇 개가 남아요? 7개에서 하나를 뽑아냈으니까 6개가 남는 거죠. 이제 그 6개에 대해서 또 다시 확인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자, 이렇게 비복원으로 꺼낼 때 불량품이 적어도 한 개일 확률. 자, 그러니까 처음에 2개를 뽑는데, 자, 불량품이 적어도 한 개라는 거는 불량품이 2개일 때도 되는 거고요. 앞에 한 개 나오고 뒤에 안 나오고, 처음에 안 나오고 한 개 나오고, 자, 이런 경우까지 이렇게 같이 볼 수가 있단 말이죠. 근데 요거는 어떻게 또 구할 수 있냐면, 불량품이 자, 요 확률을 다 더하는 거나 불량품이 전체 100에서 자, 아니라 모두 다 양호한 것들만 나오는 요 확률을 빼도 됩니다. 그러니까 두 개 다 모두 다 양호한 물건을 갖다가 추출이 되는 그런 경우를 생각하면 된다 그랬죠.
자, 그래서 자, 요거 이제 여집합과 관련된 이제 그런 내용인데, 자, 불량품이 한 개일 확률, 처음에 불량, 두 번째 불량, 그 다음에 두 번째 모두 처음과 두 번째 모두 불량품 확률, 요거랑 그 다음에 하나씩이니까 한 번도 꺼내지 않을 불량품을 그 확률을 갖다 이래서 빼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 자, 여기서 7개라 그랬었죠? 자, 7개에서 양호 한 거 뽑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확률이 어떻게 돼요? 전체 7개 분의 3. 비복원이라 그랬죠? 여기는 7분의 3이지만 하나가 빠졌기 때문에 6이 돼요. 근데 여기 하나가 빠졌죠? 2가 됐잖아요. 요게 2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거 동시에 일어나야 되는 거죠. 한 번씩 한 번씩 뽑는 거니까. 자, 동시에 일어나니까 얘를 곱해줍니다. 곱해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7분의 1. 7분의 1을 그냥 놔두고 7분의 1 딱 찍으면 안 되죠. 뭐냐면 얘는 다 양호한 좋은 물건만 뽑는 거니까는 1에서 이 방금 양호한 물건을 뽑는 수를 빼줘야 7분의 6이 여러분들 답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요걸 선택해 주셔야 돼요. 자, 그걸 헷갈리게 하기 위해서 이런 보기가 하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하면 저 앞에 거를 갖다 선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답을 구해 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두 사건 A, B 각각 있는데요. 서로 독립이랍니다. 근데 사건 A와 B가 동시에 발생할 확률, 사건 A와 B가 뭐 순차적인 것도 아니고 그냥 동시에 발생을 한대요. 자, 동시에 발생할 확률. 자, 이거는 이거고 이거는 이거고. 자, 이거는 동시라는 게 맞아요. 아, 그렇죠? 요거는 A만이고 요거는 B만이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독립사건이 발생을 했을 때 서로 영향을 주지 않는다? 그럼 다 갖다가 곱셈 법칙에서 곱해버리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곱해서 답은 요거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12번. 자, 이 문제 굉장히 잘 나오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해가 안 되면 그냥 우리 어떻게 하라고요? 한국의 남성 10% 흡연, 뭐 폐암 이런 얘기가 나오면 그 답을 그냥 외워버리시면 돼요. 자, 왜냐면 문제가 똑같이 나와요. 자, 보면 자, A는 흡연이라고 하고요. B는 폐암이라고. 아, 문제부터 읽어봐야죠. 남성의 10%, 한국 남성의 10%는 폐암입니다. 자, 10%는 폐암. 폐암이고, 이 폐암에 걸린 사람들 중에서 이 중에서 80%예요. 이 중에서 80% 흡연이에요. 자, 폐암에 걸리지 않은 사람. 자, 여기 폐암에 걸리지 않은 사람들은 전체가 폐암인데, 남자들 중에서 본다라면, 자, 이 중에서 걸리지 않은 사람들이 40%만 흡연자랍니다. 걸리지 않은 사람 반대쪽이죠. 40%.
자, 이 정도 가면 헷갈리잖아요. 그러니까 포기를 해버린다고요. 자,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죠. 포기하지 마시고 정 모르겠다. 그럼 답을 외우세요. 그냥 문제랑. 아, 그러면은 해결이 됩니다. 이것도. 자, 보세요. 저기서 폐암 걸리는 확률 10%라 그랬죠? 그 다음에 흡연하면서 폐암이라는 게 80%라 그랬습니다. 흡연을 하면서 폐암이라는 게. 자, 그럼 요게 같이 엮인 거예요. 요게. 자, 그러면 여기서 여사건 공식 자체가 요거잖아요. 요거는 구하는 게 요거랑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반대적인 거는 요거 1-PA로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자, 요거는 또 어떻게 또 할 수 있냐면, 자, A가 발생을 하고 B가 발생을 하는 거. 자, 흡연을 하고 있는데 폐암에 걸리는 확률, 전체 폐암 걸릴 확률 기준으로 해서 보면 어떤 흡연자 K가 폐암에 걸리는 확률이랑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흡연자의 확률과 흡연자이면서 폐암에 걸리는 확률 동시에 나타나는 거잖아요. 자, 그걸 갖다 구해주시면 돼요. 전체 흡연자에 해당하는 확률, 폐암이면서 흡연자의 폐암, 비폐암이면서 흡연자의 비폐암. 자, 요걸 갖다가 더해주면 전체가 되겠죠. 자, 요렇게 해서 구해주시고, 이거는 A와 B의 교집합으로 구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요 교집합에 해당하는 것들, 요거는 흡연자면서 폐암에 걸리는, 자, 요 확률이랑 폐암이면서 흡연자, 자, 요들을 갖다 곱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폐암이면서 흡연자의 폐암, 그걸 갖다 곱해가지고서 결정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건 요렇게 되겠죠. 아까 이거는 그대로 요 설명이 됐고요. 자, 그렇게 하면 0.181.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0.181인데 문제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이거를 0.18, 그러니까 18%. 자, 요렇게 여러분들이 답을 골라주시면 돼요. 자, 어떻게 해요? 이해를 하시고 싶으면 계속 돌려서 보시고요. 아니면 나 모르겠어 그러면 외워버리세요. 그러면 해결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5번. 자, 기록에 의하면 어느 매장에서 물품을 구입한 후에 25%가 신용카드로 결제를 한답니다. 근데 오늘 40명이 왔어요. 근데 이 물건들을 구입한 사람 중에서 몇 명이 신용카드로 결제를 했을까? 아까 25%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보면 되는데, 이거 굳이 생각을 해본다라면 40명 중에 25% 해당하는 기대값을 갖다 구하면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25%를 갖다가 그대로 곱하면 되죠. 그러니까 40 곱하기 0.25. 그러니까 10명. 자, 요게 답이 되는 거예요. 자, 별거 아니죠. 자, 요 문제는 그냥 바로 이해하실 수 있는 그런 문제거든요. 자, 근데 이런 문제가 실제로 나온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이해 못 하실 것 같지는 않고, 혹시 이것도 이해 못한다? 답을 그냥 외우세요. 백화점의 신용카드 그러면 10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자, 별로 어렵지 않죠. 이렇게 하시면. 자, 하나씩 하나씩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하면서 합격까지 꼭 가시도록 기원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